기차를 타고 즐겁게 부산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해운대로 갔는데요. 부산역에 내려서 차를 타고 또 지하철을 타고 갈 수가 있습니다. 해운대 바다는 이렇게 좋았습니다. 해안이 길고 낮에도 밤에도 아침에도 아름다운 절경을 보여주는 부산 해운대의 모습입니다. 이 곳은 어, 행복식당이라는 곳인데요. 해운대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맛있는 조개구이와 알밥을 먹었는데요. 어, 다음에 또 부산 여행을 가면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. 우리가 묵었던 숙소는 엠에스 호텔이라는 곳인데요. 바다가 보이는 뷰가 멋진 곳이었습니다. 해운대는 언제 가도 좋은 곳입니다. 그래서 해운대에서 노을도 보고 해지는 것도 보고 아침에도 해운대 바다를 감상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, 이거는 전복죽인데요. 원조 전복죽이라는 식당이었습니다. 해운대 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